술을 둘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네.
사고를 맨날 치고 다녀가지고 둘이
너, 너 주량이 어떻게 되니? 너 어, 보통
하루에 두 병을 네.
소주 두 병
얼마 안 마신데 주량도 약한 거네.
매일 일주일에 몇 번 먹어?
거의 매일 마시죠.
매일 매일.
거의 매일 마시죠.
이거 위험해.
아, 위험하다. 중독인데 이러면.
저게 돼요. 간이.
음.
어떡해.
그러면은 술을 처음에 누구한테 배웠어?
동기들이요. 대학 동기들.
니네 둘이 대학 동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고등학교 친구?
저희는 이제 아기 때부터 친구예요.
제가 공대를 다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남자애들한테 술을 그렇게 배우고 얘는 술을 안 마셨는데 제가 얘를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음.
처음에 술 마실 때 저도 얘한테 배운 거죠. 그냥 저 스무 살이 같이 됐으니까.
아, 근데 잘못된 술 버릇을 배웠네.
기본적으로 보미가 이 되게 위험한 게 소주 두 병을 매일 마시잖아. 이거는 알코올 중독이야. 알중이야. 이거는 왜냐하면 성인 남자 중에도 소주 두 병을 매일 마시는 사람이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야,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 진짜.
어? 간이 쉴 틈이 없어. 어? 제일 나쁜 게 뭐냐면 소주 열 병을 일주일에 한 번 때리는 사람보다 반 병씩 일주일 내내 때리는 사람이 더 간이 안 좋단 말이야. 간이 좀 쉬어야 돼.
그러니까 저희가 물론 술을 끊어야 되는데 제일 큰 게 뭐냐면 저희가 평소에는 그렇게 막 이렇게 이런 외향적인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좀 알코올 기운이 조금 돌면은 뭔가 외향적으로 좀 성격이 바뀌어요.
어.
그래서 왜 그런 그 이 자리를 제가 약간 띄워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띄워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생겨서
그 막 용기가 생겨요.
네가 뭐, 네가 이수근이야? 왜 분위기 띄워?
막 신나고 그러니까 다 신났으면 좋겠어요.
저 조용하면 너무 숨 막혀요. 막 이렇게 막 그냥 다 이러고 있어요.
다 같이.
그냥 이렇게 해서 핸드폰 이렇게 보고 이렇게 내리, 내리다가 짠할래? 응. 한, 이게 아. 너무 삭막한 것 같고 아, 웃기고 싶어서 정말 저로 인해 웃는 게 너무 좋아요.
왜?
응.
그러니까 뭘 하는 거야? 우리한테 좀 해줘봐 한번.
그래서 막
우리가 그래야지 알아야지 뭘 얘기를 하지. 자, 자, 우리 다 이거 잔.
왜 여기서 놀려고 그래요, 갑자기?
아니 아니 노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그래.
어? 구, 뭐야, 고사리 뭐 이런 걸 체험을 하고 있어.
궁금해서 그래.
짠할래? 응. 자, 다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뛰어, 뛰어!
예!
누나 술이 비었는데 따라줄래?
마셔요, 마셔. 왜 안 비고 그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뛰어, 뛰어!
또, 또, 또.
이러, 이러고.
어.